전학하고 인생 역전한 썰.
전학하고 인생 역전한 썰.
나는 전 학교에서 전형적인 찐따였음. 원래 1학기 때에는 반장도 하고 분명 인싸였는데 어떤 아이가 내 대한 거짓 소문을 퍼트림. 그땐 반이 2반밖에 없어서 소문이 존내 빠르게 퍼짐. 난 너무 상처를 받아 제대로 된 해명도 못하고 짜져 지내게 됨. 점점 찐따로 잊혀져 갈 때쯤 부모님 사업이 성공해 좀 큰 도시로 이사를 감. 당연히 전학도 가야 하는데 나는 살짝 친구 공포증이 생겨서 더 찐따가 될까봐 전학 가기 싫다고 생떼를 부렸지만 어쩔 수 없이 무조건 가야 해서 갔음. 학교에 갔는데 무슨 시발반이 10반까지 있는 거임. 나 같은 촌년은 여기서 더 쫄기 시작함. 대충 안내를 받아 반에 들어갔는데 친구들 외모가 진짜 나비 쌓여 써 있는 것처럼 존나게 귀티나는 거임. 그때 진짜 다리가 후들후들 거리기 시작함. 이젠 찐따가 아니라 처맞는 왕따가 되겠구나 싶어서 울음이 나올 것 같았고 전 학교가 좀 그리웠음. 근데 시발 담임이 할아버지여서 나보고 자기소개를 하라는 거임. 일단 먼 곳 바라보면서 대충 이름하고 어디서 왔는지 존나게 덜덜 떨며 말하는데 애들 표정이 살짝씩 보일 때마다 진짜 너무 무서웠음. 자기소개를 끝내고 쌤이 앉을 자리 알려주는데 존나게 예쁜 애 옆에 배정해줌. 진짜 장난 안 치고 손 떨면서 앉는데 걔가 존나 이쁜 얼굴로 웃으면서 안녕 해주는 거임. 나는 침을 5억 번 삼키고 아 안녕 이지랄함 시발. 근데 걔가 막 예쁘다고 해주는 거임. 선생님 말 하나도 안 들리고 막 존나 울 뻔함. 좀 울먹거리면서 허간이야 너가 더 이뻐 우이럼. 그 이후로 나는 존내 이쁜 애들한테 관심을 좀 받음. 그리고 내 짝꿍 이쁜 애가 무리 들어오라고 해서 진짜 좋아하고 마워 우 이러면서 호들갑 개덤. 그 이후로 나는 지금까지 걔네 무리랑 다님. 그 이후로 고백도 몇 번 받고 지금 182인 남자애랑 사귐. 진짜 인생이 이런 거구나 싶음. 궁금한 거 있음 물어봐용. 빠이!